거북아, 놀자. 아휴, 답답해. 어우, 거북아, 빨리 좀 나와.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늦니? 아휴, 답답해 죽겠어.
오, 미안해, 토끼야. 우리 뭐 하고 놀까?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정한 다음에, 자, 가위바위보! <laughs> 내가 이겼다. 네가 술래야. 자, 얼른 눈 가리고 열을 세. 알았지? 시작!
어, 알았어. 오,
어디로 숨을까?
하나,
저기, 아니야, 이쪽에 숨을까? <laughs> 얘들아, 어디 숨지?
둘,
옳지, 여기 숨어야지.
셋, 넷, 다섯.
아유, 답답해, 답답해. 난 벌써 다 숨었는데 아직 5가지밖에 못 세었으니 너 언제 찾을래? 아유, 답답해. 거북아, 넌 왜 그렇게 느리니? 어우, 재미없어. 네가 그렇게 느리니까 놀 수가 없잖아. 나 너랑 안 놀아. 아휴, 가서 빨리 움직이는 친구들하고 놀아야지. 잘 있어라, 거북아. 나는 간다.
<laughs> 난 왜 이렇게 느릴까? 친구들이 내가 너무 느리다고 나하고 안 놀려고 해. <laughs>
에휴, 거북아, 안녕? 왜 울고 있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어, 어, 개구리야, 안녕. 오, 있잖아.
거북아, 안녕? 왜 울고 있어? 너 무슨 일 있니?
어, 개구리야, 안녕.
응.
<laughs> 있잖아. <laughs> 난 내가 너무 싫어. 난 왜 이렇게 느릴까? 토끼처럼 발딱, 발딱, 몸이 빨랐으면 좋겠어. 내가 너무 느리니까 토끼가 다시는 나하고 안 논대.
응. 아이, 저런 저런. 울지마, 울지마. 뜨! 거북아, 넌 몸이 느려도 마음씨가 착하잖아. 그러면 됐지 뭐. 언제나 잘난 척만 하는 토끼 녀석. 나도 싫어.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네가 느리다고 네 욕을 막 하고 다니잖아. 토끼는 온 몸이 빠르지만 마음씨가 나빠. 이 녀석을 좀 어떻게 혼내줄 방법이 없을까? 그래, 맞아. 너 토끼하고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지 않을래?
뭐? 내가 토끼하고 달리기 시합을 한다고? 내가? 에이, 질 게 뻔한데. 시합에서 지면 토끼가 나를 더욱 싫어할 거야. 에이, 난 못해. 못해.
넌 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가져. 자, 어서 일어나. 어서. 내가 토끼한테 가서 너랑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얘기하고 올게. 넌 그동안 가서 열심히 달리기 연습이나 하고 있어. 알았지? 자.
어, 자신 없는데. 알았어. 한번 해볼게.
아유, 거북이 녀석. 어쩌면 그렇게 느려 터졌냐? 아유, 속 터져. 다시는 노나봐라. 얘들아, 너희들도 거북이랑 놀지 마. 알겠지? 어우, 토끼야. 아, 있잖아. 거북이가 너하고 달리기 시합을 하고 싶대. 뭐라고? 달리기 시합이라고? <laughs> 아유, 웃는다, 웃어. 어떻게 거북이랑 내가 달리기 시합을 할 수가 있겠니? 나처럼 영리하고 똑똑한 토끼랑 제일 빠른 토끼가 거북이랑 달리기 시합을 했다고 하면 다른 동물 친구들이 웃을 텐데. <laughs> 그렇게 뻔한 시합을 내가 왜 하니? 아니야. 거북이가 너랑 달리기 시합을 해서 이기려고 지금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걸. 아마 거북이가 이길지도 몰라. 나도 거북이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라고? 거북이가 나를 이긴다고? 흥, 좋아. 그럼 이번 기회에 내가 거북이 코를 아주 납작하게 눌러줘야지. 그래야 다시는 나한테 까불지 않겠지. <clears throat> 좋아. 그럼 내일 아침 10시에 저 산 밑에서 만나자. 알았지?
응, 그래, 알았어. 거북이는 연습을 열심히 하는데 너도 연습 열심히 하렴. <laughs> 연습? <laughs> 우습다. 예, 난 연습 안 해도 이길 수 있거든. 걱정하지 마. <laughs> 내일 두고 보자. 거북이 녀석. 정말 웃기는데? 감히 지가 나를 이기겠다고? <laughs> 백날 연습해봐라. 나를 이길 수 있는지. 아, 잠 온다. 들어가서 한숨 자고 나올까? 와, 오늘은 좋은 아침. 기분이 그만인걸.
오,
오늘 거북이 녀석 혼 좀 내줘야지. 감히 그렇게 느리느리 걸어다니는 주제에 나한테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laughs> 우습다. 다시는 나한테 까불지 못하게 해줘야지.
토끼야, 좋은 아침이야. 벌써 와 있었구나.
안녕, 거북아. 네가 진짜로 나를 이길 수가 있겠니?
너는 매우 빨라. 나는 느리고 자신은 없지만 열심히 해볼래. 친구들, 너희들이 준비 땅 해줘. 준비.
내가 창피하게 거북이랑 시합을 해야 하나? 아, 참. 깡총깡총. <laughs>
힘내자. 힘내자. 영차, 영차. 후휴, 꽤 많이 뛰어왔는걸. 영차, 영차.
아, 꽤 많이 뛰어왔는걸. 어디 거북이가 어디쯤 왔지? 아직도 저 밑에서 헤매고 있네. 거북아! 메롱! 네가 그렇게 느려서 어떻게 나를 이길 수가 있겠니? <laughs> 아휴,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인데 내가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 어우, 오늘은 너무 멋진 날이야. 아, 여기에서 한잠 자고 올라가도 이길 수가 있을 거야. 아, 그래. 여기서 한잠 자고 가야겠다. 냠냠냠.
영차, 영차.
냠냠냠.
후휴, 토끼가 어딨지? 오, 벌써 저 앞까지 갔네. 후휴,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그래, 힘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요, 차, 요, 차, 요, 차. 오, 토끼가 자고 있잖아. 꼬린 지점이 바로 저기 앞인데. 오, 깨울까? 어, 아니야. 나 정말 많이 노력했어. 내가 꼭 토끼를 이기는 걸 보여주겠어. 요, 차, 요, 차, 할 수 있어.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어떻게 된 거지? 빨리 가봐야지. 난 몰라. 내가 자는 동안에 거북이가 먼저 들어와 버렸네. <laughs> 이렇게 해서 꾀만 부리는 토끼는 달리기 시합에서 지고 거북이가 이겼대요.